안녕하세요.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입니다. 알피지 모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알피지 모드가 조금씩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거는 각 지역의 디버프하고 보조 직업의 건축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조 직업, 어, 보조 직업 선택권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직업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 게 메인 직업 다섯 개, 그리고 보조직업, 이렇게 보조직업 선택권이라고 있죠. 레시피를 딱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펴본 거는 농부, 광부, 그 다음에 건축가 오늘 완성됐고요. 제작을 누르면 보조직업이 완성이 됩니다. 보조직업은 두 개가 선택돼요. 사용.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직업에서 건축가가 열리겠죠. 그 다음에 보조직업은 작업대부터 설계 작업대 제작이 가능해집니다. 배우면. 음, 자, 설계 작업대, 건축가의, 건축가의, 아, 설계 작업대, 설계, 음, 아, 설계 작업대, 건축가의 설계 작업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호, 좋아요. 이렇게. 오, 야, 목재 블럭. 어? 아, 목재 블럭부터 건축가가 만드는 거네. 참고로 목재 블럭이, 오, 건축가가 만들 수 있는 거는 블럭의 전부, 그리고 전기 제작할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트랩들 건축가가 만듭니다. 왜 저게 메카닉이 아니고 건축가냐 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커피님 맘이에요. 자, 그 다음에 목재 블럭 shift 마이너스, 어. 자, 건축가 일 번에는 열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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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블럭. 건축가 일 번에가 있대요. 건축가 스킬을 여기 처음에 천 블럭, 그 다음에 파형금속 천 블럭, 두 번째 화형, 그 다음에 장도리 제작. 화형 금속이요. 그 다음에 어, 작업대구나. 장도리. 장도리 묶여있죠. 건축가 일에 돼있죠. 장도리 제작 가능하고 장도리 수리키트 제작. 장도리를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그 다음에 벽돌 블럭. 벽돌 블럭. 어, 순서가 약간 애매하게 돼 있긴 한데. 벽돌 블럭. 벽돌 블럭 올라갔네요. 돌로 만드네, 벽돌 블럭은. 그 다음에 조약돌 암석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조약돌 암석 블럭으로 만들고요. 강철 블럭도 있고요. 콘크리트 블럭도 있습니다. 잘 열리는 거 봤으니까 조약돌, 그 다음에 콘크리트, 네일건, 강철 블럭, 다이아몬드 네일건을 만들 수 있대요. 다이아몬드 네일건 한번 봐볼까요? 네일건, 일반 네일건하고 다이아 이렇게 바뀐다. 콘크리트가 좀 있어야겠군요. 콘크리트가 만, 음, 오케이. 좀 부셔놓고 이걸 콘크리트가, 콘크리트를 수리한다 하면 이런 식이죠. 다이아몬드 네일건, 음. 수리량 몸이 수리량 자체가 엄청 높네. 수리량이 천이네요. 똑같은 천인데 내구도가 높고 유효 범위가 넓어 더 멀리서도 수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다이아몬드 수리키트, 다이아몬드 수리키트, 네일건 수리키트 삽, 곡괭이, 네일건. 어? 좋아요. 잘 수리되네요. 건축 블록도 다 열렸고 아주 잘 열렸고요. 건축가 이 번에 generator bank, 와이어 계전기, 스위치, 와이어 함정구조. 그 다음에 기본용, 산업용, 산업용 경광등까지 잘 열렸고, 다음 터렛들, 산탕에서의 모션 전기타임, 모션? 모션 센서 아, 앞쪽에 있는데 여기에 열렸네. 스포트라이트, 스피커. 아, 왜 이렇게 되나 했더니 앞으로 넘어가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 칼날 트랩하고 다 열리고, 전기작품 다 열렸고, 다 열렸고요. 좋습니다. 각종 재료들은 잘 들어가 있고, 강철로 수리합니다. 트랩용 탄이니까 다트 트랩용 탄.
이거는 됐고, 이제 버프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디버프. 구역별 디버프가 있는데 지금 이제 초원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어머나, 귀신이다. 초원에서는 이렇게 보면 디버프가 없죠. 초원은 디버프가 없어요. 초원에서 여기는 불탄지역. 불타버린 숲에 오면 이렇게. 와우, 대박. 급성 산소 결핍. 한 시간? 음, 벗어나면 괜찮네. 급성 산소 결핍으로 한 시간짜리. 엄청난 잿가루 미세먼지가 당신의 호흡기를 망치고 있습니다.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산소 결핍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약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아, 약사가 이거 디버프 무슨 약 주나봐요. 음? 아, 사막으로 오면은, 사막으로 오면 또 다른 디버프가 맞이해 줍니다. 급성 열 탈진. 뜨거운 열기에 당신은 탈진과 탈수를 겪고 있습니다. 빠르게 체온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이것도 약사에게. 눈지형. 눈지형은 동상 걸리겠죠. 뻔히. 급성 저온 동상. 한 시간 몸을 관통하는 차가운 바람에 체액과 혈액에 얼음 결정이 생기고 있습니다. 즉시 체온을 올려 혈액순환을 잘되게 하세요. 약사에게 도움을 요청. 당장 무슨 디버프가 있진 않은데 한 시간 동안은 운행, 운영이 가능한 것 같은데? 아니다. 체온이 떨어져가지고 피도 떨어진다. 피. 피 떨어지는 거 모르고 있었네. 피가 떨어져요? 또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체온 많이 떨어진다. 아, 이건 뭐야.
아무튼 그래서 마지막으로 폐허로 오면 보이지 않는 죽음의 천사가 가득한 폐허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고요. 음, 체력이 떨어지고요. 급성 방사선 증후군, 무생부치 사신이 당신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왔던 길로 다시 뛰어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약사에게 도움을 받고 다시 도전하세요. 그러니까 약사가 관련된 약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여기 들어와가지고 사냥을 할 수가 없는 건가 봐요. 네. 근데 내가 지금 여기 있다가도 바로 오면은 괜찮아진다. 그 방사능이나 이런 게 쌓이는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오랫동안 사냥을 못하는 거지. 그러면은 초반에는 뭐 이 정도 근처에다가 집을 만든 다음에 광물이 캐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가서 이제 체력 약 먹으면서 이렇게 약 먹으면서 이렇게 캐오는, 조금 캐고 다시 돌아, 그렇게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꼼수가 살짝 있을 것도 같습니다. 아주 방사능 효과도 잘 적용되고 건축 관련해서도 아주 확실하게 잘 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요리사, 메카닉, 약사 이 세 종류의 보조 직업만 남았네요. 커피님께서 고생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음, 지역별 더, 뭐, 디버프하고 지역별 디버프하고 그다음에 건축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축가가 크게 뭘 하는 건 없는데 아마 집을 블러드문 타워를 만들 때는 꼭 필요한 음, 꼭 필요한 직업군이 되겠네요. 그럼 다음에 뵙죠. 안녕히 계세요.